2024년 10월 8일 오후 7시 12분 CWEB 차트 분석합니다. CWEB Direxion Daily CSI China Internet Bull 2배 ETF. 제가 어제 그 자주 가는 카페에다가 이거 CWEB 이제 꺾이니까 조심하라고 제가 썼거든요.
헤즈볼라를 겨냥한 군사작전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행운토끼.
현재까지 4개의 사단 규모 부대가
여기 날짜가 보이죠? 10월 7일.
미국이 이스라엘에
10월 7일 오후 어제 10시 35분에 쓴 거예요.
말라는 뜻을 전달했다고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전혀 수정되지 않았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아니라 공항으로 가는 길이
딱 꺾이는 게 보이더라고. 중국 주식 많이 올라 조정 들어가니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딱 얘기하고 나니까 오늘 프리장에 폭락이 왔습니다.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아세안 관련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10일에서 12일
24%. 폭락이죠, 폭락. 예, 주식이 끝까지 못 가요. 이렇게 많이 올랐으면 대체 뭘 더 이상 어쩌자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무튼 뭐 약간 뭐 제가 맞췄다는 거는 기분이 좋고, 물리신 분들은 좀 고통의 시간을 감내해야 될 거예요.
회담할 예정이라며 보도했습니다.
아니면 이제 하락했다가 다시 또 반등할 때 물타기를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당장 말고요. 좀 걸리죠, 시간이.
재선임을 포함한 강도 높은
하락 멈추고 다시 반등할 때 오선이 다시 머리 들 때 그때 물타기 하시기 바랍니다.
A매치가 시작됐는데 혼란스러운 상황
이상입니다.